자, 이제 퍼즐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the seed, 여자의 후손이 올 것이고 여자의 후손은 사탄의 머리를 밟을 것이다. 야곱은 유다에게 왕이 오실 것이다. 실로 보내심을 받은 자가 올 것이다. 다윗은 시편 백십 편에서 왕으로 오시는 분, 그 주님이 사탄의 머리를 밟을 것이다. 이사야 선지자는 임마누엘이 오실 것이다. 미가는 베들레헴에서 영원하신 그분이 탄생하실 것이다 라는 퍼즐을 남겨놨습니다. 이 퍼즐들을 다 맞춰보면은 하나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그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가 아는 대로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습니다. 임마누엘은 예수님의 다른 이름입니다. 예수님은 왕으로 오신 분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실로입니다. 예수님은 사탄의 머리를 밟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서 그 말씀을 하시죠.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기 위함이다. 자, 여기에 더하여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더 명확하게 이름을 밝혀줍니다. 자, 삼 장 십육 절 말씀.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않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여자의 후손의 얘기 나왔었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the seed를 말하는데 곧 그리스도라 했습니다. 그러니 이 성경은 정말 기가 막힌 책이에요. 천육백 년간에 걸쳐서 이 성경이 기록됐는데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담아놓은 원래 복음, 원복음, 첫 번째 복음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성경은 일관성 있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메시지를 담아놨습니다. The seed, 여자의 후손이 오실 것이다. 사탄을 밟을 것이다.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실 것이다. 그분을 보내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담아놓은 책이 성경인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하나님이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죄와 죽음의 원인 제공자인 사탄을 멸하실 그분을 보내실 것이다 약속하셨고요. 우리를 구원하실 그분이 오실 것이다 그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 약속이 성취된 날이 바로 십이월 이십오일 예수님이 세상에 사람의 아들로 태어나신 날입니다.